어, 이어서 어, 제가 선교사님 지금 방금 말씀해 주셨는데 간략한 선교사님 소개를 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선교사님께서는 이제 팔십이 년도에 숭실대학을 졸업하시고 천구백팔십칠 년에 합동신학대학원대학교를 졸업하셨습니다. 그리고 풀러신학교에서 선교학 박사과정을 마치셨습니다. 어, 선교사님께서 신학교를 졸업하신 후에 남서울교회 그리고 사랑의 교회에서 각각 부목사님으로 협동목사님으로 사역을 계속하셨는데, 그러면서 동시에 교회와 협력해서 굉장히 중요한 사역을 오랫동안 하셨습니다. 국제전도폭발 한국본부를 세워가는 일을 이십팔 년 동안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저희는 이런 목회를 하시는 분들을 특수 목회자로 그렇게 부릅니다. 이십팔 년 동안 전도폭발이라는 특별한, 어, 그 사역을 목회자만 만 오천 명을 수료시키셨고, 임상실험을 임상하는 그 훈련을 이백 회 이상 하셨습니다. 임상훈련이란 한 학기를 일 회로 잡든지 혹은 어, 특별과정 일주일 합숙훈련에서 일주일 인텐시브 코스를 하든지 이렇게 이백 회 이상의 임상훈련을 시키셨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부터 한 칠, 팔 년 전, 어, 약 팔, 구 년 전에는 저희 교회 전도폭발 훈련도 직접 와서 그렇게 교육을 해 주심으로, 어, 저희 이 자리에도 제자들이 계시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이십팔 년을 특수목회를 하셨고 국제적인 인지도와 우리나라에서도 인지도가 상당히 높으시기 때문에 그냥 편안히 은퇴하시면 되는데 육십오 세를 거의 다 되셔서 지금 방금 들으신 대로, 어, 이런 선교사님을 시니어 선교사라고 하는데, 시니어 선교사로 훈련을 받으신 후에 시니어 한국, 어, 본부에서 선교사로 파송이 되셔서 지금 피지에서 방금 들으신 대로 지금 오 년째 사역을 이어가고 계십니다. 가족이 방금 이제 소개가 됐는데 가족이 이제, 어, 건축 때문에 함께 오시지 못한 사모님 제갈 영미 사모님이 계신데, 제갈 영미 사모님은 저희 교회 청년 출신이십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 의도하지 않게 놀랍게 저희 교회 출신이시고, 그의 그 부모님 안수 집사님 그리고 권사님으로 어, 어, 아버님은 먼저 지금 천국으로 먼저, 먼저 잠깐 이자를, 이주를 하셨고, 어머님 이종순 권사님께서 지금도 어, 함께 예배를 드리시고 계시고, 오늘 꼭 오기를 원하셨는데 혈압이 좋지 않으셔서 함께하지 못하셨다고 합니다. 그 자녀들이 이제 사남매가 있어요. 삼녀 일남이신데 위에 남경, 한경, 세일 있고 아들 한 명, 세영이라는 초늦둥이가 지금 피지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 오늘 못 오셨는데 한 분이 그 중에 또 천국으로 먼저 이주를 하셔서 이렇게 욥기에 나온 대로 그렇게 삼녀 일남을 두셔서 지금 자녀들과 함께 선교 사역을 이어가고 계십니다. 저희들이 오늘 이 선교사님을 만난 것이 교회의 많은 축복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는 좋은 선교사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교회가 선교에 동참해야 그것이 교회이고 교회의 본질을 지켜나가는 것이며, 그리고 그것이 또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하는 가장 중요한 통로인데, 이 선교사님을 좋은 분을 만나야 이런 의미 있는 선교를 계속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희들이 방금 수년간 지켜보셨고 오늘도 여러분이 말씀 들으신 대로 주님께서 참 기뻐하시고, 그리고 주님께서 그동안 선교사님 통해서 사역을 해오신 많은 열매들을 볼 때 정말로 신실한 선교사님들을 우리가 만났다, 이렇게 고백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로만 들었던 것을 현지에 가서 보니 실로 더욱더 놀라웠고, 말씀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포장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지금은 너무 겸손하게 덜 설명하셨고 실제로는 훨씬 더 많은 치열한 선교사역을 이어오고 계셨음을 제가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피지라는 땅은 아직은 안전이 완전히 보장된 나라는 아닙니다. 일부분 어떤 영역은 매우 법적으로도 보호받기가 어려운 지역이 있고, 그리고 뭐 물질이라든지 좋은 물건이든지 언제든지 이렇게 도난의 위험이 있는, 사실은 아직은 안전이 취약한 그런 그리고 문화적으로 글쎄요, 제 느낌으로는 한 삼십 년은 우리나라보다 사십 년은 떨어져 있는 곳이라 문화적으로도 매우 취약한 그런 곳에서 지금 이 사역을 이어가고 계십니다. 이제 저희들이 이제 이런 귀한 선교사님을 저희 교회에서 주 파송 선교사님으로 파송할 수 있는 영광을 저희 가운데 주셨습니다. 그래서 다른 거를 저희들이 준비하진 못했고, 오늘 이런 선교 이렇게 파송 예배가 있으면 사실 손님도 많이 모시게 되고 떡도 하고 막 그래야 되는데, 오늘 선교사님이 어, 한국에 나오신 김에 내년에 또 할 수가 없으니 워낙 거리가 머니 나오신 김에 조촐하게, 그러나 좀 조용하게 진정한 사랑을 담아서 저희들이 파송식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선교사님의 마음을 헤아려서 오늘 이렇게 조촐하게 다른 날도 아니고 금요 영성집회 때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교회에서 이 마음을 담아서 어, 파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파송패를 이제 준비한 것을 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파송패를 어, 제가 좀 가벼운 걸로 하라고 그랬는데 이게 묵직해서 이렇게 이게 지금 공항 가지고 가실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중요한 건 전달하는 거고, 정 어려우시면 한국에 놓고 가시고 사진만 찍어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 파송패를 제가 이렇게 전달하려, 전달할 때 성도님들이 파송하신다, 제가 대표로 이걸 들고 있을 뿐 선교사님들이 보내시는 거니까 여러분들의 마음을 제가 이렇게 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선교사 파송패 선교사 이창호 귀하를 예수님의 지상 명령에 따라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 성복중앙교회 피지 선교사로 파송하게 되어 모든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와 사랑의 마음을 담아 이 파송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삼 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성복중앙교회 담임목사 길성운 대독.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희들이 실로 오랜만에 주파송 선교사님을 이렇게 파송할 수 있는 영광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 온 교회가 이걸 축하하고 감사해야 되는데, 우리 그 대표해서 저희 장로님들 대표해서 현재 당회에 서기를 맡고 계시는 김학태 장로님 나오셔서 인사 말씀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네. 어, 이렇게 장로님들은 우리 교회의 대표들이고 대표들 중에서 반장 역할을 오래 맡으신 분입니다. 잠깐 인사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네. 여기다, 여기서 하시면 됩니다.
네, 오랜 기도와 준비 가운데 오늘 이창호 선교사님 파송 예배를 드리게 하신 하나님께 먼저 영광을 드립니다. 세계 지도에 정말 점 하나로 표시되는 그 작은 섬 피지, 그리고 신문 하단에 노란 풍선 신혼여행 여행지로 광고되던 그곳 피지에 아, 우리가 오늘 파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여 년 전 바울이 지중해를 따라 선교 여행을 떠났던 것처럼 적도의 심장, 뜨거운 피지로 우리 이창호 선교사님을 파송합니다. 오늘 저와 우리 성도들은 선교지 피지를 향해 배를 하나 띄우는 심정으로 파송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배가 우리 성도와 교회 공동체의 기도와 간절함을 동력 삼아서 남태평양 미지의 섬 피지의 복음의 지평을 넓혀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창호 선교사님, 생명을 드리고 손과 발을 드리는 삶으로 피지 난디 땅에 생명을 전하고 풀뿌리 농촌 운동으로 피지를 섬깁니다. 건강하게 시니어 선교 사역을 잘 감당하시고 이 일에 동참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동참하는 기쁨과 영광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 주께 감사드리며 영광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